Hello, boys and girls. I'm your teacher, Kate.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길잡이 Kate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또 어떤 재미있는 내용을 배울까요? Are you ready? Okay, let's get started. Today's lesson. I want to obey the traffic rules. 이번 레슨에서는요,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을 이해하고 to부정사를 목적어로 가지는 동사의 종류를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to부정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의 역할을 하고 이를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먼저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 살펴봅시다. Want, plan, hope, intend, promise 등이 있어요. 예문을 살펴보면 I wanted to ride a bike. 이 문장은 난 자전거를 타고 싶었어 라는 뜻이 되고 to ride a bike 명사구가 목적어가 되었다는 거 알 수 있겠네요. Plan to. I plan to take a trip to Europe 하면 난 유럽으로 여행 갈 계획이야 라는 말이 되고요. Hope to. I hope to win the game 하면 그 경기에 이기길 바래 라는 뜻이 돼요. Intend to를 써서요. I intended to stop at the red light 하면 빨간 신호등에 멈추려고 했어 라는 뜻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I promised to keep the traffic rules 하면 교통법규를 지키기로 약속했어 라는 뜻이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을 목적 보어로 가지는 동사 살펴봅니다. Want, ask, advise, tell 등이 있어요. 예를 들어 He wants me to obey the traffic rules. 이 문장은 그는 내가 교통법규를 지키길 원해 라는 뜻이 되고요. To obey가 목적격 보어로 목적어인 나의 상태를 보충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네요. 다음으로 She asked me to do my homework first 라고 하면 그녀는 나에게 숙제를 먼저 하도록 했어 라는 뜻이고 My doctor advised me not to smoke. 이 문장은 의사가 내게 담배를 피지 말도록 충고했어 라는 뜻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My teacher tells me to do my best. 이 문장은 선생님이 내게 최선을 다하라고 말씀한다는 말이에요. 저도 친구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자, 지금까지 오늘 배워볼 학습 목표 표현들 저와 함께 미리 살펴보았어요. 오늘은 특별히 외워서 기억을 해둬야 하는 동사들이 많았네요. 자, 머리에 쏙쏙 넣으세요. Good luck! See you soon!